빨리 해.
안녕하세요. 나가. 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왜 영상을 켰냐면요. 옷을 왜 안 보여주냐고요? 그것은 뜬뜬 뜨르든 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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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노부 옷이 나왔어요! 예전에 주문시킨 거를 말 안 해주셨죠. 죄송합니다. 어쨌든 시노부 옷이 한 달 만에 도착했어요! 첫 코스프레 옷이에요. 이쪽에 뭐 있는 태기는 기유요.
안녕하세요.
저는 그렇게 시노부 <laughs> 제가 뭐 하는 거죠?
자, 그리고 이거 귀멸의 칼날 아는 사람은 이해할 수 있습니다.
예. 아, 제일, 뭐였지요? 그 귀멸의 영혼 그거 영상 보고 오신 분들은 알 거예요. 제 최애가 되었습니다, 저는. 아, 저 그리고 쇼츠도 찍었으니까 한 번만 봐주세요, 제발. 한 번만, 한 번. 자, 그러면은 저는 어차피 이거 소개하는 거니까 그럼 가보겠습니다. 자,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꾹꾹꾹. 해룡TV, 해룡TV, 해룡TV.
눌러주세요.
자, 그럼 안녕.